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11월 15일 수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대한민국이 잘 되려면 모든 국민이 눈을 바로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우리들은 자신의 안위만을 위하여 잘못된 국가관을 선택하고 있는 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전장에서 말한 바와 같이 우리들은 악을 모른 채 하고 있습니다. 악당 문재인이 대한민국에 끼친 나쁜 영향은 민족의 말살까지 이르게 하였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은 문재인의 시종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는 경비원 숫자를 25명 더하여 65명으로 늘려 국민의 수를 퍼쓰고 있습니다. 그를 보호할 대상이 아니라 체포할 대상임을 확인합니다. 윤석열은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의 중추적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회개가 뒤따르지 않았는데 그를 용서하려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용서도 없습니다. 뭐? 그는 박근혜 대통령을 찾아뵙고 용서를 구했다고요? 그렇게 하여도 문제가 없습니까? 피해는 국민이 당했습니다. 그러면 피해를 당한 국민에게 용서를 구해야 할 것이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윤석열은 자에게 방에 있다 갑자기 한나라당에 왔습니다. 그리고 경선의 절차를 행했습니다. 그 경선이 정직한 경선인가요? 중앙선관위가 주도한 경선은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22년 3구 대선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에게 진 선거를 어떻게 이기게 됐습니까? 24시까지 3.85% 이재명이 이기고 있어서 미개표는 1%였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윤석열이 0.7% 승리였습니다. 계산상으로는 나오지 못하는 숫자가 아닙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개표에 관련된 언론 노조와 짜고 부정선거를 했다는 결과로 결론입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으로 부정투표에 참여했던 자들이 하던 일을 내던지게 하였으므로 이것을 감지한 좌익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plan B, A와 B를 가지고 있었는데 B 0.7%로 선택해서 진 걸로 했습니다.
필자가 이렇게 말한 연유는 2018년 68 될 때까지 무신론자인 나에게 다가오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인도하시어 경기도 양원의 금란교회 구국기도에 참석하였습니다. 세 번째 만남에 성령의 불꽃을 내려주었습니다. 초짜인 제가 잘 부정적 견해를 가지고 있음을 아시고 성령이라는 사실을 확인시키러 3개월 되는 날 10월 셋째 주 금요 기도에 신림교회에 참석하게 하시어 23시에 담임 목사라 하여금 안수기도를 행하게 하시어 불꽃을 다시 내려주었습니다. 성령의 불꽃을 다시 내려주셔 첫 성령이 진짜로 성령이라는 사실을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이것을 알게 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은혜가 너무나 크심에 가뭄하여 잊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의 잘못이 위에 두 가지 사실만을 가지고도 잘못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잘못을 알려주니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여 광명을 찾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눈 없는 자들이 자신의 감투에 연거하여 그를 추앙하고 있는 자 있으니 이는 여호와의 철퇴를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의 불구덩이에 던져질 것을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